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돌아다 보면은 너무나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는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미국 주식시장이 이천이십오 년 끝으로 사상 최고치, 코스피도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에스앤피 오백은 십칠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에 상승한 걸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은 이십 퍼센트 상승해서 강세장으로 마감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삼 대 시장 모두 연간 수익률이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한국의 코스피도 보면은 사상 최고치를 여러 번 달성하면서 사천 포인트를 돌파를 했는데 연간 상승률이 칠십오 퍼센트로 세계 주요국 중 가장 많이 올랐다, 이렇게 해외 언론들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 마켓이 아주 핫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스닥, 코스피 이외의 금과 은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크립토 시장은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알트코인들은 기대했던 사 년 주기설을 이루지 못해서 알트장이 오지 않았죠. 이것이 우리가 기다리던 거였는데 이것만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크립토 시장이 죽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블록체인은 우리의 미래를 빠르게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블록체인 에이아이는 향후 오 년, 십 년까지 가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국 금융계의 중요한 인물 중에 한 명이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의 캐롤라인 팜입니다. 어제 트윗을 통해서 사진을 다시 리트윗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리플 랩스를 방문해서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처음 만난 것을 공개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리플사를 방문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시작을 했다. 처음 시작이 삼 년 전에 이렇게 됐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뜻은 그때와 지금은 삼 년이라는 큰 차이가 있죠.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규제 포지션에 이르는 흐름을 강조하는 정치적이자 상징적인 메시지의 트윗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캐롤라인 팜은 크립토의 우호적인 성향의 규제 의원이었으면서 공화당 추천위원이었습니다. 캐롤라인 팜이 유독 여러 가지 크립토 회사들도 있고 씨이오도 있는데 코인들도 있지만 이렇게 브래드 갈링하우스와의 찍은 사진을 다시 리트윗한 것은 합법적 규제의 명확성이 확립이 되어가고 있고 합법적인 크립토 시장을 보호하고 있으며 과도한 집행을 한 미국 에스이씨의 비판적이었던 자신의 입장이 다시 한번 옳았음을 나타내는 사진을 올린 것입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이 사진 한 장으로 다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캐롤라인 팜이 크립토 시장에 보내준 선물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블룸버그에 의하면 한국 투자자들이 비트마인드 일 점 사 billion 달러, 십사억 달러를 매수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탐리가 이더리움에 투자한 회사이죠. 물론 캐시우드도 함께하고 있는데 사실 월가의 강세론자 중에 한 명이 이 탐리는 이더리움에 올인하기 전에 펀드스트리트 대표로서 비트코인 강세론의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항상 비트코인은 오른다라고 했던 인물이고 디지털 골드를 가장 먼저 외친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탐리입니다. 비트마인드는 단순한 채굴 회사가 아니고 고성능 비트코인 채굴, 전력 효율 최적화 그리고 에이아이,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를 연계하여서 가격 상승과 에이아이 인프라 수요에 대한 두 가지 메가 트렌드를 동시에 추구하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발빠른 한국인들이 투자했다라고 알리는 것입니다. 외국에서 볼 때 한국 투자자들은 변동성 감수 능력이 높고 테마 이해 속도가 탁월하며 채굴, 하드웨어, 인프라 스토리에 익숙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을 추구하는 것이죠. 못 먹어도 go 하는 스타일이다. 이런 것인데요. 과거 한국인들이 집중했던 반도체, 지피유, 채굴주 에이아이 서버에 집중했지만 이제는 에이아이 인프라 결합 자산 등에 관심을 보인다. 이렇게 미디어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엑스알피는 빅 쓰리, 우리가 집중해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에이다의 찰스 호스킨슨은 XRP 기반의 이 디파이의 미드나잇 같은 기술을 더한다면은 레거시 뱅크는 상대가 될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미드나잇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이 프라이버시와 규제 준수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레이어로 제로 날리지, 영 지식 증명 기반으로 거래 내용은 숨기되 필요하면 규제 기관, 은행에서 선택적 공개가 가능한 규제 친화적 프라이버시입니다. 이것이 엑스알피의 초고속 결제, 초저 수수료, 은행기관과의 친화적 구조, 국제 송금, 결제 인프라를 더한다면은 은행이 하는 모든 것이 필요 없어진다. 올인원이 된다는 것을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스킨슨이 인터뷰에서 은행을 날려버리겠다 이런 말을 썼는데 그 말은 은행 자체가 사라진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의 은행의 비효율적인 중개 모델이 앞으로는 시간이 지나서 붕괴되면서 보관, 규제 인터페이스, 신원 인증 같은 아주 기본적인 역할만 남고 모든 결제, 정산, 유동성은 온라인으로 이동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관, 규제, 신원 인증도 은행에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단히 정리해 보면은 찰스 호스킨슨이 말하는 것은 엑스알피의 속도의 디파이, 호스킨슨의 미드나잇 규제 친화적 프라이버시는 결국 은행이 필요 없어지는 결과를 낳을 것이다. 글로벌 금융 레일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